안녕 알로아들, 관리하는 남자 아우라M입니다. 오늘은 진짜 몇 년 만에 공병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원래 보통 쓰레기가 생기면 그냥 그때그때 버리는 편이라서 공병을 못 모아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 때마침 요 며칠 안에 갑자기 와르르 공병이 생겨가지고 와르르 <laughs> 생긴 공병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또 이게 제가 항상 추천템이라고 말만 했지 이게 또 공병을 눈으로 직접 봐야 아 진짜 쓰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페이스 관리용 3개, 그 다음에 이제 헤어케어 제품 3개, 이렇게 총 6가지가 준비가 되었고요. 아임프롬 머그워트 마스크. 얼굴에 열감도 빼주면서 붉은기를 빼주고 약간 오돌토돌하게 올라와 있던 애들을 이렇게 좀 정리를 해주는 그런 진정 케어 제품으로 굉장히 잘 쓴 제품이에요. 원래 아임프롬은 요거보다 이제 허니 마스크라고 해서 꿀팩이 더 훨씬 훨씬 팬이 많고 유명하지만 저는 몇 년 전부터 외길사랑 소나무 같은 저의 취향은 요 머그워트 진정 라인이고요. 요 팩 말고 이렇게 에센스도 쓰고 있고 이렇게 마스크팩까지 쓰고 있어요. 작년 연말결산 추천템으로도 뽑았던 제품이고 아무리 못해도 제 기억에 한 대여섯 통은 쓴 것 같아요. 다만 이걸 정말 효과를 크게 보려면 진짜 두껍게 발라야 되는데 양을 늘리면 생각보다 얘가 금방 씁니다. 근데 가격이 정가가 35,000원 요 정도라서 가격이 조금 부담되기는 해요. 그래서 저도 올리브영 세일 때만 주로 사고 정가를 주고 산 적은 제 기억에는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가끔 이제 브랜드 측에서 보내주시긴 하는데 제 돈 주고 사서 쓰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용카 주브닐. 얘는 제 유튜브 채널에 정말 지겹도록 나온 직업템 중에 하나죠. 거의 한 10번 넘게 나온 것 같은데 얘는 여드름 스팟 케어 제품입니다. 프랑스 에스테틱 브랜드고요. 약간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브랜드는 아니지만 화장품을 많이 좋아하는 코덕 사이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약간 개미지옥 같아서 한번 이 브랜드에 발을 들이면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이 브랜드의 제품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것만 한 80여 가지 정도 라인이 되는데 제가 그 중에 아무리 못해도 한 15가지, 20가지는 써봤거든요. 하나도 안 좋은 제품, 버릴 제품이 없이 다 좋아요. 지금 제 화장대에도 뭐 미스트, 크림도 종류별로 뭐 15번 하이드라, 그다음에 뭐 영양, 나이트 여러 가지, 그리고 욕실엔 이제 세안제까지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인스타 훈남들의 인생템 시리즈 이 영상에서도 규하가 직접 1위를 이 브랜드 용카로 뽑았었어요. 그래서 요 안에는 이제 이치올이라고 하는 살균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얘는 아예 여드름 완전 초기나 아니면 약간 짜고 나서 상처가 살짝 났는데 좀 울그락불그락 많이 좀 심각하다, 그럴 때 얘를 쓰면 정말 금방 회복이 됩니다. 근데 가끔 가다가 아우라님 말 믿고 주브닐 샀는데 별로 큰 효과 없던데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아마 짜가지고 아마 이렇게 바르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근데 이게 그렇게 짜서 흡수시키면 그렇게 큰 효과는 사실 없고요. 이렇게 뱉어내는 타입의 약간 스폰지 같은 이런 화장솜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작게 잘라가지고 얘를 적셔가지고 거의 스팟처럼 붙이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한 3분 정도 붙이고 있으면 갑자기 그 붙인 자국이 뭐 시원해지면서 속에서부터 이렇게 막 풀려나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물론 당연히 얘가 막 염증 주사 이런 약은 아니기 때문에 뭐 잠깐 3분 붙이고 있는다고 완전 깨끗하게 사라졌다 이런 건 아니지만 확실히 호전이 됩니다. 다만 얘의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 규하도 말했던 것처럼 엄청나게 높은 가격이라는 거. 요거 굉장히 용량 작거든요. 15ml예요. 심지어 유리 두께 빼면 진짜 요만큼인데 요만큼에 이거 56,000원인가 그렇거든요. 정말 면세점 나갔을 때 쟁이시거나 요즘 면세를 나간 지 오래됐기 때문에 아주 가끔 간헐적으로 세일을 합니다. 세일할 때 사는 게 그래도 괜찮아요. 세컨디자인 퍼스트 클렌징 오일 퓨어 앤 프레쉬. 얘는 제가 통을 버려서 며칠 전에 인스타그램 다 썼다고 인증사진 올렸던 걸 스토리를 캡처해가지고 가지고 왔고, 얘는 마무리감이 정말 가벼운 가성비 높은 클렌징 오일입니다. 얘도 작년에 정말 주구장창 제 유튜브에 굉장히 많이 나왔던 직업템 중에 하나인데 지금 계속 직업템만 나오고 있는데 이따가 새로운 것도 있으니까 조금만 <laughs> 기다려주시고, 정말 저 때문에 여기에 입문을 했다가 몇 통째 쓰고 있는 지인들이 주변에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클렌징 오일은 비싼 걸 쓰던 정말 싼 걸 쓰던 세정력 자체는 크게 차이는 안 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다 잘 지워집니다. 근데 이제 크게 차이가 나는 건 첫 번째, 세안을 할 때 피지를 얼만큼 잘 녹여서 잘 뽑아주느냐, 그 다음에 씻어내고 나서 얼만큼 미끄덩 잔여감 없이 개운하게 말끔하게 가볍게 씻기느냐. 원래 이 두 가지에 있어서 갑은 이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맥 클렌징 오프 오일이에요. 근데 걔는 이제 4만원대잖아요. 근데 얘는 그거 대비 살짝 떨어지긴 하지만 가격이 얘는 정말 공식 홈 기준 만원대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에서 압도적입니다. 다만 이제 한 가지가 좀 불안한 건 요즘 너무 이제 마케팅도 딱히 안 하시는 것 같고 브랜드가 너무 조용조용한 것 같아서 혹시 이게 없어지지 않을까. 이게 제 유튜브를 진짜 예전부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오래 잘 쓰던 제품들은 꼭 단종이 됩니다. 그래서 또 불안한 마음에 요거 다 비우고 나선 다른 요즘 유행하는 클렌징 오일들을 이것저것 테스트 해보고 있어요. 스킨케어 제품 3가지를 보여드렸고 다음엔 헤어케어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에센허브 티트리 딥 클린 스칼프 샴푸. 얘는 탈모 완화 기능성 샴푸고요. 이 에센허브라는 브랜드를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 얘는 티트리 맛집입니다. 티트리라는 건 트러블 진정 성분인데 저는 어디 갔냐? 저는 이 브랜드의 티트리 오일도 이렇게 쓰고 있고 잡혀라! 그리고 티트리 스팟 젤, 여드름 스팟도 같이 쓰고 있어요. 제가 머리 스타일링하는 영상이나 지금 영상을 봐도 머리 숱이 그렇게 적어 보이진 않잖아요. 근데 이제 썸네일에서 <laughs> 보신 것처럼 제가 누구나 남자라면 피해갈 수 없다는 M자 탈모를 겪은 지 몇 년이 됐습니다. 막 영상 댓글에도 아우라님도 M자 탈모가 있군요 이렇게 달리더라고요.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다양한 탈모 샴푸들을 써봤는데 영양감을 많이 넣어주는 샴푸는 두피가 굉장히 기름지면서 머리가 금방 떡지는 느낌이 있고, 또 반대로 너무 이제 건조해지면서 뽀득뽀득하게 씻기는 애들은 제가 지루성 두피염이 있는데 그게 좀 심해지면서 두피 트러블도 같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쓸만한 탈모 샴푸가 없다. 그래서 제가 원래 제가 작년에도 샴푸를 직접 만들려고 이렇게 샘플링도 몇 개 해보고 했으나 여러 가지 사정상 지금 이제 홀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또 그 다음에 어떤 걸 써볼까 하다가 이제 얘를 썼던 건데, 얘는 제가 이거 한 통을 다 쓰면서 두피가 고요한 상태로 이렇게 유지가 됐습니다. 얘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한다면 머리카락이 너무 뻣뻣해져요. 그래서 머리카락이 좀 짧은 남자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저처럼 그래도 좀 길이가 어느 정도 있다 하시는 분들은 좀 뻣뻣한다 하실 거예요. 그렇다고 또 트리트먼트나 린스를 쓰자니 두피에 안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아로마티카 티트리 퓨리파잉 토닉. 얘도 역시 트러블 케어 성분인 티 트리가 들어있는 토닉이고요. 두피 드름 진정, 또 두피 피지 케어를 하는 제품인데, 이 토닉 자체를 처음 듣는 분도 계실 거예요. 이제 우리 얼굴도 세수하고 나면 스킨, 에센스 이런 걸 바르잖아요. 근데 우리 머리 감고 나서는 두피가 건조해졌는데 두피에 아무것도 바르지 않습니다. 그럴 때 두피에 써주는 화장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샴푸하고 나서 그냥 이렇게 머리카락 들어서 중간중간 이렇게 뿌려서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면 되고, 전 이거 쓴 지 한 3년 정도 된 것 같고, 지금 보시는 이 디자인이 옛날 디자인이에요. 제가 예전에 세일할 때 너무 많이 쟁여놔가지고 예전 거를 아직까지 쓰고 있는데 최근에 제 패키지가 바뀌었어요. 이거를 뿌린 직후에는 그냥 물 바른 느낌인데 흡수되고 나서 한 3분? 5분 정도 지나면 갑자기 이 두피 속이 엄청 시원해집니다. 약간 박하사탕을 물에 으깨서 이렇게 바르는 것처럼 엄청나게 시원한 쿨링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여름에 약간 두피에서 열 올라오면 막 갑자기 여기 피지 폭발하잖아요. 그럴 때 사무실에 갖다 놓고 약간 상사가 열받게 한다, 갑자기 열이 팍 받을 일이 있다, 그럴 때 열을 식혀야겠다 이러면서 이렇게 뿌려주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얘가 이제 티트리가 들어있긴 하나 제 두피 트러블을 이걸로 싹 잠재워지는 건 아니더라고요. 다만 더 심해지지는 않으면서 두피가 항상 보송하고 쾌적하게 오래 유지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로게인 폼. 얘는 이제 해외 직구로만 구매가 가능한 미국 브랜드 탈모약이고요. 머리카락이 정말 자라는데 그 효과가 깜짝 놀랄 만큼 좋습니다. 제가 이거 쓰기 전에는 진짜 여기가 누가 봐도 탈모인 것처럼 엄청 휑했거든요. 이렇게 푹 파여 있었는데 이거 지금 한 두 통째 쓰고 있는데 진짜 머리카락이 나고, 진짜 애기들 배냇머리 있죠? 그것처럼 얇게 나기 시작하면서 짧게 짧게 올라와요. 그때부터가 막 자라기 시작하는데 저희 어머니도 저를 보시는데 오, 머리카락 자라는 거 너무 신기하다고 어머니도 요즘 이걸 쓰시기 시작하셨어요. 탈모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두피 영양제라고 팔고 있는 여러 가지 헤어 토닉들, 한국 화장품들이 있어요. 이제 걔들은 화장품인데 얘는 화장품이 아니라 이제 미녹시딜이라고 해서 미국 FDA에서 최초로 탈모 기능성 인증을 받은 성분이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현재 바르는 탈모 치료제 중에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탈모 인구가 쓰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짜면 거품이 나오거든요. 이제 게를 떠서 이렇게 바르거나, 저 같은 경우는 귀찮아가지고 씻고 나서 이렇게 칙, 이거 이렇게 칙 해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가지고 흡수를 시켜줘요. 다만 이제 너무 많은 양을 바르면 살짝 떡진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양 조절 잘 하면 되고, 이제 하루에 아침 저녁 12시간마다 한 번씩 발라야 됩니다. 다만 이제 이걸 처음 쓰면 이제 섀도우 효과라고 해서 여기 조금 남아있던 잔머리까지 다 빠지는 분들도 계시다고 해요. 저는 그렇진 않았는데 가끔 그런 경우가 있지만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바르면 빠졌던 자리에 다시 새로운 머리카락이 자라기 시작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오랜만에 공병 리뷰를 해봤는데 공병이라는 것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계속해서 쓰다 보니까 공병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약간 직업템이 주로 나온 것 같긴 하나 그만큼 정말 좋아하는 제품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관리하는 남자가 매력적입니다. 또 봐요.